안녕하세요. 사비튜브의 사비입니다. 오늘은 키보드로 위닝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wee패드2에서 준 연결잭, wee패드2 본체, 충전 케이블, 키보드. wee패드2에서 준 연결잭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wee패드에 연결하는 부분입니다. 마우스와 키보드를 연결하는 부분, 전원잭을 연결하는 부분입니다. 핸드폰과 wee패드를 연결해줍니다. wee패드를 킵니다. wee패드와 연결잭을 연결해줍니다. 키보드를 연결해줍니다. 전원을 투입합니다. 이렇게 하면 키보드와 핸드폰이 연결이 되었습니다. 키 설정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원하시는 키를 원하시는 구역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물음표 키는 원하시는 키 설정이 다양하게 가능합니다. 킥, 감아차기, 로빙킥, 협력수비 등 다양한 키는 swipe 설정으로 모두 설정할 수 있습니다. 키가 제대로 되지 않을 때는 테스트로 올바른 위치에서 작동하고 있는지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키보드로 했을 때의 장점은 편리한 조작과 자유로운 키 설정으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이렇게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카트 하실 분 댓글 남겨주세요. 키보드 방향키와 터치 조작키를 같이 사용해 보려고 했으나 조작키를 누르는 순간 방향키가 동작하지 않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키보드와 wee패드 둘 다 동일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방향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방향키가 작동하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패스나 킥을 했을 때
혹시 저와 같은 생각을 하셨던 분이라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wee패드 설정과 관련된 영상은 상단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Don't try this yourself. It's extremely dangerous.